안녕하세요. 석지호TV의 석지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밀크티 광고를 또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제가 이 밀크티를 직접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는 이 영어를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이 수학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자, 그럼 영어부터 해볼게요.
Lesson 5. Where is my cap?
자, 일단 들어가면 이렇게 화면이 나와 이 터치를 하면 이렇게 단어가 나옵니다.
Bed. Desk. Find. In.
자, 이렇게 다 하면 이 다음으로 넘어가기 버튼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화살표 표시는 이렇게 뭐가 있는지 이렇게 보여줍니다.
Bed.
자, 그러면 지금 이게 침대 bed죠. 그러면은 이 bed라는 단어를 끌어다 놓겠습니다.
Desk.
자, 그 다음은 desk,
Find.
find 찾다,
In.
in, in 안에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다 하면 또 넘어가기 버튼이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 정지를 하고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해서 영어가 나옵니다.
Oh, where is my pen?
I don't know. Let's find it.
Robo, where is my pen?
It's on the bed.
No, it's not here.
It's under the desk.
No, it's not here.
It's in the box.
Here it is. Oh, Kiki.
자, 이렇게 또 끝나면 넘어가기 버튼이 나오는데, 이렇게 영어로 말하는 만화 영상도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따라 말하기가 나옵니다. 제가 따라해서 해보겠습니다.
Oh, where is my pen?
Oh, where is my pen?
I don't know.
I don't know.
Let's find it.
Let's find it.
Robo, where is my pen?
Robo, where is my pen?
It's on the bed.
It's on the bed.
No, it's not here.
No, it's not here.
It's under the desk.
It's under the desk.
No, it's not here.
No, it's not here.
It's in the box.
It's in the box.
Here it is.
Here it is.
Oh, Kiki.
Oh, Kiki. 자, 이렇게 따라 읽기도 끝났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Hello everyone.
그럼 강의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리샤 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사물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물어보고 답하는 내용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오늘의 중요한 표현이에요. Where is my pen? 자, 우리가 어디라는 뜻에서 where를 써서 사물의 위치를 물어볼 수 있어요. My, 나의 펜이 where, 어디 있지? 라고 할 때는 Where's my pen? Where is my pen? 라고 질문을 합니다. 자, 대답할 때는요, It's on the bed. 자, on은 뭐뭐 위에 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침대 위에 있어 라고 할 때는 It's on the bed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위치를 잘 모를 때는요, 나는 모르겠는데 라는 뜻에서 I don't know. 뭐라고요? I don't know 라고 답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 보면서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에이미와 우주가요, 함께 숙제를 하려고 우주의 방에 이렇게 함께 있습니다. 자, 먼저 에이미가 펜을 찾으면서, 자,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뭔가를 찾고 있어요. Oh, where is my pen?
어디라는 뜻의 where를 써서 나의 펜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Where is my pen? 어? 내 펜 어디 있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자 우주가 이곳저곳을 둘러보면서 I don't know. 나 잘 모르겠는데 I don't know. 나 잘 몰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리고 let's find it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let's는요, 뭐뭐 하자 라는 뜻이에요. Find는 찾다 라는 뜻이 있죠. Let's find it은요, 우리 같이 찾아보자. 그 펜 찾아보자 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 장면은요, 에이미가 로보에게 펜을 보여주면서 이거 어디 있는지 알아? 이거 어디 있니? 라고 위치를 물어보는 장면이에요. Robo, where is my pen? Where? 내 펜 어디에 있어? 자, 그러자 로보가 It's on the bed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on은 무엇 무엇 위에 라는 뜻이에요. 그죠? It's on the bed 이라는 건 그것은 침대 위에 있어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자 우주가 침대 위를 살펴본 다음에 No, it's not here. 아니야. 그것은 here, 여기에 이곳에 없어 라고 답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영상 강의가 끝나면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맞았습니다.
자, 이번 장면은요, 로보가
자, 다음을 넘어가면 또 영상이 있는데 이건 너무 기니까 ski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t's
자, 이렇게 그럼 다시 문제가 나옵니다. I don't know는 모르겠다는 뜻이니까 이 장면을 선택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skip하겠습니다. 하면 또 이렇게 이 문제가 나오는데 이 문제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시계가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면 아래라는 뜻을 가진 under를 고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또 애니메이션 같은 게 나옵니다.
Where is the glue stick? I don't know. Look, it's under the chair. Thank you.
자, 이렇게 하면 마지막으로 이 문제가 나옵니다. 이 문제도 함께 풀어볼까요?
It's on the bed.
It's on the bed. It's on the bed는 침대 위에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이 침대 위에 있는 이 티셔츠 4번을 고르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면 또 문제가 있어요.
Where's my bag? 1,
My bag is yellow.
2,
It's on the table.
3,
No, I'm not.
4,
Sure, I can.
5.
It's not mine.
자, 그럼 저는 2번을 골라보겠습니다. 저도 물론 학생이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습니다.
1.
Where is my ball?
It's on the desk. 2.
Where is my watch?
Me too.
자, 어색한 것을 골라 했으니 2번에서 me too라고 한 부분이 잘못됐습니다. 자, 이것은 침대이고 여기 이 영어를 들어가서 이 bed라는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키보드를 쓰려고 했지만 이 키보드에 충전기를 또 이렇게 해서 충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키보드를 쓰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bed라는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bed라는 글씨를 썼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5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것은 책상 아래에 있어요. It is under the chair, under the desk이기 때문에 under에서 d가 빠졌습니다. 그럼 d를 넣어볼게요. 자, 일걸체처럼 하면 이렇게 다 맞았네요. 자, 끝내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 수학을 해볼게요. 자, 수학 문제 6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각도의 합은 75 더하기 30은 105이므로 그러면 각도의 합은 105를 적어줄게요. 자, 여기 각도의 차를 보면 75 빼기 30은 45입니다. 45를 적어주시고요. 자, 넘어가면 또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105 빼기 25는 이렇게 일단 5에다가 5를 빼면은 0이 되므로 일단 100, 100에다가 20을 빼면은 80이 됩니다.
그럼 80을 적어주고 이 문제에서는 140 빼기 75이므로 일단 5가 없다고 생각하면은 7이 70이 두 번 있으면은 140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다가 7을 적어주시지 일단 7을 적어주시고 여기 5가 있으니까 그러면 70에서 5를 또 빼면은 65입니다. 자, 여기 55 더하기 직각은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직각이라는 것은 90도입니다. 그러므로 55 더하기 90은 145입니다. 자, 이렇게 각도의 합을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130 더하기 20은 150이므로 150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 문제로 가면은 5번입니다. 자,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합 120 더하기 45는 165입니다. 그러면 또 165를 적어주시고 이 차를 또 구하려면은 120에다가 45를 빼줍니다. 그러면은 120에다가 45를 빼주면, 자, 만약에 이렇게 계산이 어려우신 분이 있다면 이 연습장에 들어가서 이 펜이란 게 있습니다. 이 펜을 꺼내 이렇게 해서 직접 적어보면 됩니다. 자, 저는 차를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2를 1로 바꿔주고 여기 10을 넣고 이 5를 빼면 5가 됩니다. 그리고 이 4로 1을 뺄 수 없으니 1을 0으로 바꾸고 10을 또 넣어줍니다. 그럼 일단 1에다가 4를 빼면 3이 되고 3을 또 10에다가 빼면 7이 됩니다. 그러면 75도입니다. 그러면 이 차에는 75도를 넣어줍니다. 자, 그럼 마지막 6번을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6번에 이 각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합해져 있는데 이것은 20도, 이것은 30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 개의 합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0도 더하기 30도는 50도입니다. 자, 여기는 80도, 여기는 25도이기 때문에 이걸 또 더해주면 105도죠. 105도를 넣어줄게요. 자, 그래서 채점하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럼 채점 결과가 나올 텐데 6개 중에 5개를 맞았습니다. 그럼 6번을 볼까요? 왜 6번이 틀렸는지 봐야겠습니다.
제가 잘못 본 것 같습니다. 자, 두 각이 겹쳐지지 않, 1번은 두 각이 겹쳐지지 않고 이어져 있으므로 각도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각도의 합은 자연수의 덧셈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합니다. 30 더하기 20은 30 더하기 20은 50입니다. 30도 더하기 20도는 50도고 2번은 두 각이 겹쳐져 있으므로 큰 각에서 겹쳐져 있는 작은 각을 빼는 문제입니다. 각도의 차는 자연수의 뺄셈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합니다. 자, 80도 빼기 25도는 80 빼기 25는 55입니다. 자, 80도 빼기 25도는 55도이므로 답은 55도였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밀크티가 끝났습니다. 자, 제가 밀크티를 선택한 이유는 이런 여러 가지 학습들과 제가 이전 밀크티 광고에서 말했던 이 마켓 쉬는 시간과 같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밀크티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